트로트 가수 영탁이 최근 콘서트 수입금 전액을 자선 활동에 기부하기로 결정하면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는 이것이 지역사회에 돌려주고 필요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했다. 영탁은 새 앨범 발매를 앞두고 인간의 감정적 가치와 성의에 대한 견해를 밝혔다. 그는 돈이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지지의 가치를 모두 셀 수 없다고 믿는다. 그래서 그는 항상 서류상의 숫자보다 이러한 관계를 더 존중하고 소중히 여겼다. 영탁은 재능 있고 창의적인 예술가라는 것 외에도 헌신과 자애로 유명하다. 그는 정기적으로 자신의 능력에서 사람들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며 항상 지역사회에 기쁨과 희망을 주고 싶어 한다. 그의 행복은 그의 경력에서 인기나 성공뿐만 아니라 팬들의 진심 어린 지지와 감사의 말에서 비롯되었다. 이러한 각오와 고결한 정신력으로 영탁은 음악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칭찬할 만한 행동들을 통해 대중들의 마음에 깊은 상을 남겼다. 영탁은 콘서트의 수익금을 자선단체에 기부한다는 소식을 전한 뒤 대중과 팬들의 좋은 반응을 얻었다. 이것은 아름다운 행동일 뿐만 아니라 그의 자애로운 마음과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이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에는 영탁의 팬들이 이 같은 행보의 연일 소식을 전하며 그의 자애를 찬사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다른 예술가들에게 귀중하고 모범적인 행동이라고 생각하며 영탁에게 서슴지 않고 응원의 마음을 전했다. 그는 자신의 행복은 단지 예술적 성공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에 공유하고 긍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다는 것에서 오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것은 그의 경력과 삶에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며 그가 예술 활동과 자선 활동을 계속할 수 있는 격려와 동기를 항상 느끼게 한다. 또한 영탁의 음악적 성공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진다. 깊은 목소리와 다양한 창의력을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줬다. 그의 노래들은 개인적인 흔적을 남길 뿐만 아니라 사랑, 희망, 진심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전달한다. 영탁은 그 메시지를 통해 사람들에게 더 나은 세상을 위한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다. 음악과 자선 활동을 결합한 그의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따뜻한 이야기에 많은 이들이 기대를 걸고 있다. 영탁은 콘서트 수익금 전액을 기부하기로 한 후 팬들과 대중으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다. 이러한 기부 결정은 단순한 금전적 기부를 넘어 그의 깊은 애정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행보로 평가받고 있다.